자, 반갑습니다. 긴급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자, 오늘은 도지코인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살펴볼 텐데요. 자, 도지코인 먼저 차트를 좀 봐주시면, 자, 일봉 차트 기준으로 이 이평선들이 모였다가 지금 뻗어나가고 있죠. 자, 이 말은 즉슨 힘을 모았다가 지금 터트리는 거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지금 현재 이 회색깔 이 백이십일 선만 이 보라색깔 선 이백사십일 선을 뚫어내주면, 이 완벽한 정배열을 이루면 그때부터 도지코인은 정말로 시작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자리를 계속해서 지금 맴돌고 있는 이유가 지금 자리가 여러분들 매물 자리입니다. 정확히 이 자리에서 지지와 저항을 좀 많이 받은 자리죠. 보이시죠? 자, 그래서 세력들이 이 가격을 밑으로 좀 빠지게 두지는 않을 거고요. 자, 그리고 밈코인들이 지금 일시적으로 좀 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 이유가, 자, 시바이누의 레이어 투 네트워크 시바리움이 이백사십만 달러 규모 해킹을 당하며 밈코인 시장이 좀 흔들리고 있다라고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만 좀 해결이 된다면 도지코인은 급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거든요. 이 뉴스를 좀 한 가지 좀 더 보자면, 자, 최근 고래들이 일주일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육억 팔천만 도지를 좀 매수를 하면서 이 시장의 분위기가 좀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자, 현재 도지코인 가격은 영 점 이칠 달러로 최근 일주일 동안 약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특히 영 점 삼 달러 돌파가 좀 관건인데, 만약 이를 뚫으면 영 점 삼오 달러, 이 영 점 사 달러까지 열릴 수 있다라고 좀 나와 있고, 그리고 이 구간마저 뚫으면 시장은 다시 한번 이 영 점 오 달러를 목표를 삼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좀 나와 있습니다. 자, 흥미로운 건 이 전문가들의 장기 전망인데요. 자, 트레이더 타디그레이드는 자, 올해 말 사상 최고가를 만들고 자, 삼 점 이에서 오 점 삼 달러 구간까지 갈 수 있다라는 분석을 좀 내놨습니다. 자, 과거 불장 때 구십구 일 만에 이천오백 퍼센트 폭등한 전례가 있는 만큼 이번에도 같은 패턴이 좀 반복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 업비트에서 이 도지코인의 물량이 계속해서 급증을 하고 있는데, 작년부터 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물량이 좀 급증을 해서 이탈을 한 신호가 없습니다. 그 세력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좀 모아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좀 차트를 좀 보시면, 자, 주봉으로 볼게요, 여러분들. 자, 작년에 계속해서 자, 이렇게 매집 흔적들이 여러 차례 포착이 되고 있는데 빠져나간 신호가 없습니다. 자, 세력들이 이 년에 걸쳐서 이렇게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해 나가고 있는데 빠져나간 신호가 없다 보니까 이번에 조명을 좀 크게 터트릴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상단 저항선은 자, 지금 사백이십 원, 이 사백이십 원대가 좀 뚜렷하게 자리 잡고 있는데, 이 자리를 좀 뚫어내 준다면 엄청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자, 그도 그럴 게, 자, 오는 십육 일부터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이 에프오엠씨 회의를 개최하고 있는데, 이 도널드 트럼프는 빅 컷을 좀 압박하고 나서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었죠. 여러분들, 이 금리 인하는 암호화폐 시장에 정말로 큰 대형 이벤트라고 좀 불리고 있는데요. 적게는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천 퍼센트까지 끌어올려주는 굉장히 빅 이벤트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은 단순한 이 단타 매수세가 아니라 이 호재를 좀 앞두고 이 가격을 좀 끌어올리려는 전형적인 시세 상승의 구간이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를 아주 유심히 좀 주목을 해주시고, 제가 오늘은 이 돌려나가는 흐름에서 이 저점에서 매수가를 좀 잘 잡아드릴 거고요.
자, 익절하실 수 있게 이 고점에서도 목표가를 좀 잡아드릴 겁니다. 자, 제가 지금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저와 함께 이번 불장 매매를 좀 같이 하실 분들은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정확한 타점 잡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좀 타점 잡는 법을 좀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자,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지표입니다. 첫 번째로는요, 모든 선과 점은 녹색이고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나와준다. 자, 그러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좀 알려주는 자리가 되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그리고 데드 크로스가 나와준다. 자, 그럼 이 자리는 확실한 이 매도 타점을 좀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골든 크로스와 그린 존 나와줬죠. 즉 매수 타점이 뜬 다음부터 저점을 천천히 올려주면서 자, 꾸준한 상승 보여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백십일 일 동안 이백사십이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이때 이 매도 타점과 이 매수 타점이 뜰 때 텔레그램 방에다 공유를 좀 시켜드렸습니다. 자, 소통방에 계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지금 현재 도지코인 차트를 보시면 어때요? 그린 존과 골든 크로스 떴죠. 즉 매수 타점이 좀 떴다라는 건데, 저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를 좀 진행을 했고, 자, 이 매도 타점이 뜰 때도 여러분들과 같이 좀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좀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데드 크로스 떴나요? 뜨지 않았죠. 자, 지표도 보시면 모두 다 그린 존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즉슨 상승의 여력이 매우 강하다라는 거고, 여러분들 제가 이 매도 타점이 뜨거나 이 단기간봉으로 해서 자, 이 매수 타점이 돌려나가면서 뜰 때, 이 타점들이 뜰 때마다 제가 텔레그램 방 안에서 자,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도지코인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혹은 매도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 또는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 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자, 이 저점에서 이 매수를 좀 잘한다 한들, 자, 이 매도 타이밍을 흐르게 되면 절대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번호, 자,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도지, 도지라고 단 두 글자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를 백, 모자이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 방에 좀 입장하셔서 이 도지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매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 안에서 매일 아침 이렇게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좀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에이더블유이 코인을 좀 추천드렸고 매수가는 백 원에서 매도가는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이죠. 자, 그럼 에이더블유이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부터 얼마큼의 좀 상승률이 나와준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부터 세 시간 십 분 만에 이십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죠. 자, 여러분들 제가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매번 말씀을 좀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막 하루에 십 퍼센트씩만 좀 봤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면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여러분들? 삼백 퍼센트가 됩니다. 무려 삼백 퍼센트.
자, 여러분들이 일천만 원으로 이 돈을 굴렸다라고 했을 때, 자, 이게 한 달이면 여러분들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삼천만 원, 삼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제가 이거 하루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자, 오늘은 에이더블유이 이십 점 사 퍼센트, 자, 어제는 리네아 십 점 사팔 퍼센트, 자, 그리고 어젠, 아, 그제는 자, 에이셔 십일 점 삼칠 퍼센트. 자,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제가 단타 대기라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코인을 좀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이 매수가에 맞춰서 이 매수를 딱 걸어 놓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매수가에서 체결이 되겠죠. 자, 체결이 되자마자 십 퍼센트 수익권에 이 매도를 딱 걸어 놓으시면 여러분들은 본업을 하시는 동안 자동으로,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쁘신 직장인분들도 여덟 시 오십오 분경에 딱 일 분씩만 이렇게 투자를 하시면 하루에 십 퍼센트씩 매일매일 수익을 끌고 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이 어때요? 자, 여러분들이 뭐 만족하실 만한 상황은 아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자, 그래서 제가 뉴스 한 가지를 좀 들고 왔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 최근 도미넌스가 오십칠 퍼센트까지 내려가면서 연중 최저치를 찍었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서 이 알트코인 시즌 지수가 이 칠십을 좀 기록을 했는데 이건 올해 최고치입니다. 알트코인이 비트코인보다 수익률이 더 잘 나왔다는 뜻이죠. 자, 그럼 어떤 알트코인들이 좀 주목을 받고 있을까요? 자, 대표적으로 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솔라나가 십칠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자, 그리고 도지코인도 무려 이십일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는데요. 자, 정리를 하자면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자, 하락을 하게 되면 자, 이 알트코인 투자 열기가 좀 상승이 되는 거고, 자, 여기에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까지 겹쳐지면 위험자산 선호도가 높아져서 코인 시장이 더 크게 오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는 단순히 비트코인만 보는 시대가 아니고 이 알트코인 이티에프와 그리고 이 기관 매수세가 알트코인 시즌을 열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즉, 이 말은 즉슨 이제 곧 이 알트 시즌이 올 수가 있다. 자, 그래서 그 전까지는 여러분들 계속해서 자, 이렇게 단기 종목으로 이 시드머니를 늘려나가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나는 이런 뉴스까지도 알고 싶고 이 시드머니까지 좀 늘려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자, 단타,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좀 공유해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 본격 시즌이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 이 중장기 종목으로 꽉 잡고 있어야지 계속해서 우리가 수익을 벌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이렇게 단타로 시드머니를 늘려나갔다가 진짜 본격 시즌이 온다. 자, 그러면 시드머니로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본격 시즌 대비를 해가지고 중장기 코인 한 가지 좀 들고 왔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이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천삼백사십 퍼센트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삼억 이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이천이십오 년 상위 밈코인 다섯 종목. 자, 단 오천 달러로 이 오십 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백오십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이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오만 원만 담아도 이 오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삼만 퍼센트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십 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매월 초에 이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자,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돈들 보이시죠? 자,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그렇게 좀 수익을 봐서 지금 다 그 돈으로 지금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걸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간혹 가다가 그리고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거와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요. 자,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일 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이 파동이 나와도 곧 삼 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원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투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이월 이십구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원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 자, 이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팔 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이백구십삼 일 동안 이천이백 퍼센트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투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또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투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이백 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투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자, 히든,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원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일 대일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